I have been so moved by 저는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o v e d by 불 h 진 모든 음악과 노래들 그리고 모든 말씀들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제가 그 the note of music. I have been so moved b 한 천사가 어느 서부 지역에 있는 옥수수 모양으로 생긴 언덕 위에 서서 계곡 아래를 가리키고 있는 꿈이었습니다. 약 1년 반후 그는 시연으로 보았던 그 산비탈 언덕을 실제로 보았는데, 그곳은 바로 지금 우리가 모인 이곳입니다. 이 단상을 통해 종종 소개된 이야기지만, 브리검 형제님은 몇몇 형제를 그 언덕 꼭대기로 데려가서 그곳을 이 현대의 이스라엘 민족에게 큰 종교적 의미가 있는 이름인 엔사인 피크라고 선포했습니다. 2,500년 전 선지자 이사야는 이후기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그곳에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체를 세우리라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언덕 위에 모인 그 형제들은 그 순간이 이사야가 한 예언이 부분적으로 성취되는 역사적인 순간임을 느꼈고, 어떤 기, 깃발을 세워서 그곳이 문자 그대로 열방을 향한 기치임을 표시하고자 했습니다. 브리감, 형, 브리감 형제는 윌라드 리차드 장로가 가, 가지고 온 지팡이 위에 히버시 킴볼 장로가 가지고 온 노란 손수건을 매달아서 즉석에서 깃발을 만들고 그 자리에 꽂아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이 그레이트 솔트레이크 계곡과 주변 산들은 후기에 주님의 말씀이 나오리라고 예언된 바로 그곳이 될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 연차 대회와 반연차 대회는 불의검용 형제가 오래전 세상에 선포한 그 말씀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저는 어제와 오늘 이곳에서 진행된 일들이 보라 시온기 날린다 라는 찬송 가사처럼 시온의 깃발이 나붙기는 또 다른 증거라고 간증드립니다. 깃발이라는 단어에 담긴 이중적인 의미는 분명히 의도적인 것입니다. 이 연차 대회 말씀이 실리는 영문 잡지가 단순히 엔사인이라고 이름 지어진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 대회의 폐회가 다가옴에 따라서 저는 여러분이 이 대회를 마친 후 대회에서 들은 말씀뿐 아니라 연차 대회의 그 자체라는 그 특별한 현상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후기 성도인 우리들이 이 대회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그 대회에서 무엇을 듣고 무엇을 보길 바라는지 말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들은 권고가 성신이 주는 지시에 따라 주어진 이 시대를 위한 주의 뜻이 되며, 주의 말씀이며, 주의 음성이며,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모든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증거하는 바입니다. 여러분께서 이미 알고 계시듯이 모르는 분이 계시다면 아셔야 하겠지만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이 연단에서 말씀하시는 분들은 어떤 주제를 미리 지명받지 않습니다. 각자는 금식하고 기도하며 찾고 연구하는 가운데 개인적인 바람이나 자신이 전하고 싶은 주제는 뒤로 하고, 이것이 이 시기에 이 대회에서 주님이 전하기 원하시는 주제라는 확신이 될 때까지 말씀을 고치고 또 고칩니다. 여러분께 이 연차 대회를 통해서 지난 10시간 동안 말씀하신 모든 분들은 그 속삭임을 따르려고 애를 쓰셨습니다. 때로는 눈물로 노심 조사하며 자신의 생각과 표현을 인도해 주시도록 주님의 지시를 간절히 구했습니다. 브리검 영이 이곳에 서서 이곳에 서 있는 천사를 보았듯이 저 역시 이곳에 서 있는 천사들을 봅니다. 제 동료 총괄여 h 과또 장로님들과 자매 여러분께서는 제 표현을 거북하게 여기실지도 모르겠지만 제 눈에는 그분들이 천사로 보입니다 그분들은 필멸의 육신을 지니고서 천사의 소식을 전하는 사자들이며 비록 여러분과 저와 마찬가지로 신체적이나 경제적인 어려움 또는 가정적인 문제를 갖고 있으면서도 자신에게 주어진 부름을 위해서 신앙으로 자신의 삶을 헌납하신 분들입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자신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라는 의무를 수행하고 계십니다. 여러분께서 들으신 다양한 말씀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늘에서 주어지는 지시 외에는 말씀 주제에 대한 아무런 사전 조율이 없었는데도, 어쩌면 그렇게들 다채로운 말씀들을 하시는지 놀랍지 않습니까? 말씀을 듣고 있는 대부분의 회중은 이곳에 계시든 다른 곳에 계시든 교회의 회원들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경이롭고 새로운 통신 수단을 통해 이제 이 대회를 시청하는 비회원의 비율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를 잘 알고 있는 사람들뿐 아니라 우리를 전혀 알지, 알고 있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해서도 말을 해야 합니다. 교회 회원들만을 감안한다면 어린이들과 청소년, 청년, 성인, 중년이신 분들과 또 연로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말씀드려야 합니다. 우리는 가정에 계신 가족과 부모와 자녀들에게 그리고 결혼을 하지 않은 분들과 자녀가 없는 분들. 또는 집을 멀리 떠나 계신 분들께도 말씀드려야 합니다. 대회가 열리는 동안 우리는 항상 믿음, 소망, 사랑과 같은 영원한 원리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강조하며 또는 그 시대의 화두가 되는 특정한 도덕 문제에 대해서도 직접적이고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경전에서 이 세대에게 회개 외에는 아무 말도 하지 말라는 지시를 받았으며 그와 동시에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고 마음이 상한 자가 고침을 받도록 선포해야 합니다. 말씀 주제가 무엇이든 또 어떤 형식을 택하든 간에 이 대회 말씀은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선포하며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선포합니다. 이같이 다양한 말씀이 주어지는 가운데 모든 사람들은 각기 자신에게 축복이 될 무언가를 듣고 얻어갑니다. 오래전 헤롤드 비리 회장님께서는 다음과 같은 말씀을 통해 이런 점을 가장 잘 말씀해 주셨다고 생각합니다 복음은 분명 고통받는 자에게는 위안을 안락하고 나태한 자에게는 고통을 가져다 줍니다 우리는 연차 대회에서 말씀을 할 때면 주님께서 그러셨듯이 관대하면서도 듣는 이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그런 가르침을 전하길 바라지만 그러면서도 그분의 메시지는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에게 개인적인 수양을 요구한다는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가장 널리 알려진 말씀을 시작하시며 주님께서는 심령이 가난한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하게 하는 자, 온유한 자에게 복이 있으리라는 너그러운 축복을 선포하셨으며 우리 모두는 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교훈적이며 위안을 주는 가르침입니까? 그렇지만 구주께서는 같은 설교 말씀을 계속하시며 화평하게 하는 자와 마음이 청결한 자가 걸어야 하는 길이 점점 좁아져감을 보여주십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또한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마찬가지로 또 가늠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가늠하였느니라. 분명한 것은 제자가 걸어갈 길이 위로 올라갈수록 더욱 협착해지며 후들거리는 무릎으로 그 설교의 정점에 간신히 다다르면 주님께서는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선언하십니다 처음 접어들었던 길에서 하신 그 부드러운 말씀은 참된 제자가 가는 길의 꼭대기에 이를 때쯤이면 몹시 힘들고 부담스러워집니다 예수께서는 죄의 결과를 묻지 않는다고 가르치고 믿는 사람은 틀림없이 경전을 주의 깊게 읽지 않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일에 관한 한 교회는 편리한 대로 음식을 골라가는 패스트푸드 음식점이 아닙니다. 언젠가는 모든 무릎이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예수는 그리스도시며 구원은 그분께서 만드신 길을 따를 때만 오게 됨을. 고백할 것입니다. 우리는 연차 대회에서 엄격함과 위안을 주는 말씀 두 가지 모두를 적절히 가르치기를 바라지만 다루기 민감한 주제를 다룰 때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외설물을 보고 있거나 결혼을 회피하거나 부적절한 성관계 에 빠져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고 있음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모든 분들이 안식일을 어기거나 거짓 증언을 하고 배우자를 학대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저희는 이 대회를 듣는 청중 대부분이 그런 문제들에 아무 해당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혹 해당이 되는 사람들에게는 우리는 그들이 어디에 있든 경고하라는 엄중한 명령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여러분이 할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고 계시다면 예를 들어, 어린 난봉꾼들이 집안을 장악하여 혼란스러운 가운데서도 가정의 밤을 하려 애쓰고 계시다면, 연사가 가정의 밤을 주제로 말씀할 때그 부분은 잘 하고 있다고 여기시고, 대신 여러분이 부족한 다른 주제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연사가 영으로 가르치고, 또 여러분이 영으로 듣는다면 저희 중 누군가가 여러분께서 처하신 상황을 다루어 개인적으로 어떤 예언적인 메시지를 여러분에게 전하게 될 것입니다. b r o t h e r 연차 대회에서 저의 연사들은 간증하며 이후에도 이 연단에서 같은 간증이 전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중 누군가의 입을 빌어 분명 그분의 뜻을 말씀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의 사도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내 보내어 증언하게 하며 백성에게 경고하게 하였노니 그리고 너희의 증언 이후에 지진의 증언이 있어, 천둥과 번개와 폭풍우와 그 경기를 넘어 밀어닥치는 파도 소리의 증언이 임하느니라. 또 천사들이 큰 소리로 외치며 하나님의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이 연단에 서 있는 필멸의 천사들은 나름대로 하나님의 나팔을 불고 있습니다. 이후기에 자연이 스스로 하나님을 증거하고 경고를 주듯이 그분들이 전하는 모든 말씀은 의미상 간증이자 경고가 됩니다. 잠시 후면 문승 회장님께서 이 연단에 올라오셔서 이 대회의 폐회를 선언, 선언하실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사는 이 시대의 선임사도이자 선지자이신 이 사랑스러운 분에 대해서 몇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언급한 책임들을 감안할 때 선지자의 삶이란 결코 순탄치 않으며, 몬슨 회장님의 삶 또한 그러합니다. 회장님이 서른여섯의 나이로 처음 사도로 부름받으셨을때 그분들의 자녀들은 각각 열두 살, 아홉 살, 네 살이었습니다. 몬순 자매님과 자녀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몬순 자매님과 그 자녀들은 남편과 아버지를 남교회에 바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분이 그렇게 부름을 수행해 오신 지 50년이 넘었습니다. 가족은 질병과 궁핍함을 포함하여 모든 사람들이 지상에서 겪게 되는 인생의 모든 맵고쓴 경험들을 견뎌냈으며 앞으로도 그런 어려움들은 가족 들에게 찾아올 것입니다. 하지만 몬슨 회장님께서는 그 모든 와중에서도 늘 쾌활하십니다. 그 어떤 것도 그분을 낙담시키지 못합니다. 회장님께서는 특별한 신앙과 활력의 소유자십니다. 회장님, 우리는 회장님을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이곳에 모인 모든 회중들, 이곳에 모인 분들과 또 이것을 지켜보고 있는 모든 회중들은 회장님을 사랑합니다. 회장님께서 보여주신 헌신은 우리 모두에게 귀감이 됩니다. 회장님의 지도력에 감사를 드리며 사도의 직분을 가지고 있는 나머지 14명과 이 단상에 섰던 사람들, 앞에 앉은 회중, 또 세상 도처에 모인 모든 수많은 사람들이 회장님을 사랑하고 지지하며 회장님과 어깨를 나란히 하여 이 사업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회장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기치를 온 세계에 흔들도록 창세 이전부터 부름받은 천사와 같은 사자입니다. t 그 일을 회장님은 너무도 훌륭하게 수행하고 계십니다. 저는 복음이 선포되었으며 그를 통해 구원이 임한다는 사실을 간증드립니다. 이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증드립니다. 아멘.